이게 지금 내가 여기서 한시로 봐서 빵 내리니까 여기 맞는단 말이야, 지금 계속. 여기 맞아. 여기 맞아. 근데 내가 여기서 하체를 이동했다고 생각해봐. 정확히 맞았겠죠. 그러니까 요 탓인 거야. 요거 하나야. 나도 지금 이동 안 하고 똑같이 지금 위원님이 하는 것처럼 쳐볼게. 그러면 그러니까 아예 안 보내고 해볼게요. 나 지금 뒷땅 났거든? 그러니까 안 나가. 절대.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스윙이 나오지. 하체. 이게 지금 이렇게 남았잖아, 나도. 이렇게 뒤로.
네,
뒤로 기울었죠? 그럼 이건 안 된 거야. 이거 지금 뒤에 체중이 남아있는 거야. 이러면 무조건 뒷땅이에요. 근데 이렇게 왔을 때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해봐요. 팔, 다리. 오른 다리 들어지죠?
네,
왜? 많이 밀리니까 몸이.
네.
근데 지금 계속 이렇게 치잖아.
아,
그럼 뒷땅이죠. 내가 이런 느낌으로 쳐야 돼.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가져야 된다고. 어? 그래야 뒷땅을 사실 내고 싶어도 못 내. 이렇게 당겨가면 뒤를 때리고 싶어도, 뒤를 때리고 싶어도 하체가 가면 뒷땅이 나질 않아.
아,
아니, 상식적으로.
네네.
기가 막히게 디보트가 딱 나왔어. 그러니까 조금 의도적으로 내가 아, 좀 심한데? 이렇게 가보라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리 봐봐. 일자 됐죠? 근데 아까 저 위원님은 뒤로 갔잖아. 사선으로. 여기 체중 이동을 하느냐 안 하느냐. 골프의 체중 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긴 알죠.
네.
특히 아이언 체중 이동이 안 되면 다운 블로우를 못 쳐.
음,
체중 이동 안 되고 그냥 뒷땅을 안 치면 이 클럽면이 열리면서 탄도가 지금 이십으로 떠버리잖아. 그러면 탄도가 이십으로 뜨면 그만큼 거리가 완전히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 스피드도 안 나고. 이건 다운 블로우로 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밑에서 걷어 올렸다는 거지. 하체 이동이 안 되면. 근데 하체 이동이 돼야 밑으로 칠 거 아니에요. 하체 이동 안 되면 위로 치겠죠. 하체 이동이 돼야 밑으로 박을 수 있겠죠. 근데 아이언은 박아야 된단 말이야. 아이언은 박아야 된단 말이야. 하체가 지금 이렇게 많이 가는데? 그냥 공이 완전 반드시 가지. 스피드 좋고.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할 수 있는데 그것만 못하고 있는 거야. 지금 체중 이동만. 아, 방금 거 봐봐요. 이거,
꽤 많이 이동하신 것 같은데, 지금 저는.
이걸로 봤을 땐 별로 이동 안 했잖아. 이게 이 정도는 해줘야 돼.
이 정도. 그러니까 내가 느끼는 거에 저도 지금 제가 어 진짜 너무 많이 했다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만큼의 의지를 가지고 와야 돼. 근데 조금 해야지. 그럼 결국엔 그 자리예요. 당겨줘야 돼.
근데 저는 화면을 보면은 되게 안 한 것처럼 보이네요.
음.
되게 이게 많이 한 것처럼 보여요.
네. 그러니까 꼭 기억해야 돼. 앞으로 가야 돼. 그럼 갔잖아. 그러니까 다리가 이렇게 되지. 근데 아마추어들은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체중이 뒤에 나오니까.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치자. 그게 아니라 와서 땅! 끌고 와야지. 대신 어깨 안 돌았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게 완전 습관처럼 이게 돼야 된다고. 습관처럼 이게 돼야 된다고. 어깨가.
밀 때 왼발에 치는 공을 좀 치는 느낌으로
당연하죠. 체중 다 실었잖아.
다시
어. 백 퍼센트. 이렇게 앞으로 걸어나갈 수 있게. 어. 근데 중요한 건 체중을 보내다 보면 얘 신경을 못 쓸 수가 있어. 어깨가 또 돌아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뒤로 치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치는 거잖아.
아, 네, 네.
이렇게. 그래서 미는 것과 손이 동시. 하나, 둘, 리듬이 있어야 돼. 셋. 그래야 빨라지죠. 그걸 항상 기억을 하면서 돌려야 돼. 와보세요. 화려한 스윙 아니어도 여러분들에게 효과적인 스윙들을 같이 공유하고 싶은 거니까요.